우리 드디어 함수 단원 열심히 공부하고 있는데요. 함수 중에서도 그래프라는 개념이 아주 아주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그래프는 쉽게 말해서 그림을 뜻하는 건데 대체 어떤 그림이길래 이렇게 중요한 건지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복습 하나 하고 넘어갈 건데요. 106페이지의 내용이고요. 바로 이 그림입니다. 기억하실 것 같아요. 여러분 보시면은 지금 여기 A 보이시죠? A? A는 X축 위에 있습니다. 그래서 얘 이름이 X좌표였고요. 그리고 이쪽에 B도 보이시죠? B는 Y축 위에서 찾았네요. 그래서 이름이 바로 Y좌표가 되었습니다. 이 X좌표와 Y좌표를 이와 같이 무슨 쌍? 네, 순서쌍. 순서가 정해져 있는 쌍. 순서쌍으로 나타내면 얘를 좌표라고 부른다. 이 내용을 가지고 그래프가 무엇인지 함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108페이지고요. 순서쌍을 가지고 그래프를 만드는 건데요. 여러분, 순서쌍은 우리 방금 봤듯이 이렇게 생겼어요. 그쵸? 순서가 정해져 있는 쌍이에요. 순서를 어떻게 정하기로 했냐면은요. 앞자리는 누구 자리? X좌표 자리. 뒷자리는요? Y좌표 자리. 요렇게 생긴 순서쌍을 좌표로 하는 점 전체를 좌표 평면 위에 나타낸 것이 바로 그래프인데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모르겠잖아요. 이렇게 말이나 글로만 표현하면 이해가 잘 안 될 때가 있어요. 이때는 무엇을 이용한다? 그림을 이용한다. 오른쪽에 그림을 함께 보실게요, 여러분. 여기 첫 번째 점 보이시나요? 이 첫 번째 점의 좌표를 한번 구해보면은요. 1,1이에요. 두 번째 점도 한번 구해볼게요. 이 아이는 2,2예요. 지금 여러분 쌤이 좀 빠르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사실 이 정도 속도가 될 때까지 여러분 연습, 연습 또 연습하셔야 돼요. 내용만 보는 것은 권장하지 않아요. 내용도 보셔야겠지만 문제도 많이 풀어보셔야 돼요. 그러면서 다양한 관점을 가지게 되고 다양한 연습을 할 수 있게 되거든요. 지금 점을 딱 보고 아, 얘가 순서쌍이 어떻게 되는구나, 좌표가 어떻게 되는구나, 구구단처럼 아무 생각 없이 알아낼 수 있을 때까지 무한 연습 말고는 답이 없습니다, 여러분.
이런 식으로 여러분 지금 순서쌍을 점으로 나타냈어요. 순서쌍을 점으로 나타냈어요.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8, 12라는 순서쌍을 점으로 나타냈어요. 이렇게 나타낸 점 있죠? 이 점들. 이 점들을 그래프라고 부르는 거예요. 지금은 그래프를 처음 배우시니까 덜 헷갈리실 수 있는데 사실 뒤에 가면 갈수록 여러분들 헷갈려요. 뭐가 헷갈리냐면은 그래프라는 거는 다 이렇게 연결되어 있어. 어떤 선 모양으로 생겼어 라고 오해하실 수가 있는데 지금 보세요, 여러분. 아니잖아요. 연결되어 있지 않은 점들도 그래프라고 부를 수가 있어요. 그래프는 아주 다양한 모양으로 나타납니다. 점 모양으로 나타날 수도 있고요. 직선 모양으로 나타날 수도 있고요. 곡선 모양으로 나타날 수도 있고요. 이런 부분에 대해서 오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이와 관련해서 용어 한 가지만 더 배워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보시면은 여기 보세요. X좌표가 1이었다가 X좌표가 2였다가 X좌표가 8이었다가 이런 식으로 X좌표가 변화하고 있어요. 그쵸? Y좌표도 마찬가지입니다. Y좌표도 1이었다가 2였다가 12였다가 Y좌표도 여러 가지 값으로 변화하고 있어요. 이렇게 변화하는 수를 줄여서 변수라고 부릅니다. 지금 X좌표도 변하고 있고요. Y좌표도 변하고 있어요. 그래서 변하는 수다 해가지고 줄여서 변수라고 부릅니다. 조금 더 정확하게 이야기를 해보면은요. 여러 가지로 변하는 값을 나타내는 문자, 변하는 수를 나타내는 문자를 줄여서 변수라고 부르고 대표적으로 X, Y 이런 문자들을 사용합니다. 109페이지의 문제 1번입니다. 여러분 우리 그래프 그릴 거예요. 그래프는 뭐냐면은요. 순서쌍을 나타내는 거예요. 좌표를 나타내는 거예요. 순서쌍만 구하면 너무 쉽다. 순서쌍은 어떻게 생겼냐면은 이렇게 생겼어요. 그쵸? 앞자리는 누구 자리? X자리, 뒷자리는 누구 자리? Y자리. 표를 보면은 다 정리가 되어 있네요. 순서쌍도 아주 쉽게 구해낼 수가 있겠습니다. 첫 번째 순서쌍은 네, 2,0.15겠네요. 두 번째 순서쌍은요, 4, 0.2가 되겠어요.
나머지는 구해보지 않아도 쉽게 눈에 들어오실 것 같아서 넘어가겠습니다. 자, 여러분, 아까 쌤이 점을 보고 좌표를 구해내는 것도 빨리 했지만요. 반대로 좌표 순서쌍을 보고 점을 찍는 것도 아주 빠른 속도로 하실 수 있을 때까지 연습, 연습, 또 연습입니다. 먼저 첫 번째 점입니다. 첫 번째 순서쌍 2,0.15인데요. 2는 x자리니까 x축에서 찾는 거예요. 여기 있네요. 0.15는 y좌표니까 y축에서 찾는 거예요. 이쯤 있습니다. 둘을 동시에 만족시키는 점을 찾는 거예요. x좌표가 2이면서 y좌표는 0.15인 점, 둘을 동시에 만족시키는 점은 바로 여기가 되겠습니다. 하나만 더 해볼게요. 두 번째 점은 x좌표가 4이고요. y좌표는 0.2이네요. x좌표가 4이면서 동시에 y좌표가 0.2인 점은 바로 여기가 되겠습니다. 나머지 세 점은 쌤이 빠른 속도로 찍어보겠습니다. 6,0.25는 여기 있고요. 8,0.35는 여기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10,0.55는 여기에 있습니다. 이렇게 빠른 속도로 점을 찍을 수 있을 때까지 혹은 점을 보고 좌표를 찾을 수 있을 때까지 많은 연습이 필요하시고요. 지금 쌤이 점 5개 찍었어요. 이 점 5개가 뭐다? 세 글자로 그래프. 수고하셨습니다.